미얀마는 현재 군부와 에이에이 반군, 로힝야족 민병대끼리 심각한 내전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 내전의 시발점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군부 쿠데타 때문입니다. 이후 미얀마 라카인주의 에이라칸 아미 반군이 저항하면서 수년째 내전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 미얀마 내전은 전 세계의 주목을 거의 받지 못한 채 수년째 인도주의적 재앙을 겪고 있습니다. 따라서 많은 보도들은 불완전하며 실제 상황은 더 심각할 수 있습니다. 에이에이 반군이 주로 활동하는 라카인주의 지도를 보시면 일부 군부가 통제하고 있지만 사실상 라카인주에서는 빨간색 부분인 에이에이 반군이 통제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이 반군의 목표는 라카인족의 자치권 확대와 독립입니다. 라카인족은 미얀마 지역과는 별개의 역사인 아라칸 왕국이라는 독립왕국을 수백 년 동안 유지했고 십팔 세기 후반 버마족의 침략을 받아 멸망했었습니다. 여기서 또 영국이 등장하는데 영국의 식민지 이후 미얀마에 병합되었습니다. 따라서 라카인족 입장에서는 독립운동인 셈입니다. 라카인족은 방글라데시로 수출하던 쌀 생산도 붕괴하고 경제적으로 재앙적인 상황입니다. 아라칸 연합연맹 유엘에이는 디더블유에 보낸 성명에서 주민들의 생존을 위해 필수품, 의약품, 식용유 등 생존에 필요한 물건들을 지원 요청했습니다. 이 의도는 외교적으로 미얀마 내부 상황을 세계에 알리려는 의도도 있습니다. 한편 라카인주에 있는 로힝야족 육십삼만 명은 군부로부터 민족 청소를 당하고 에이에이 반군과도 싸우는 가장 피해를 보는 민족이기도 합니다.